안녕하세요, MADINSANE이라고 합니다. 일단 rap name은 제가 원래 전에 쓰던 name이 있었는데 12월 달쯤에 한번 제가 스타일이 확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안 하고 싶은 음악을 하고 싶어서 한번 스타일을 바꿨어서 선공개곡을 두 곡을 냈는데 전에 쓰던 name하고 되게 맞물리는 게 있어서 어울리는 좀 이름을 생각하다가 이쁜 단어들 조합해서 그냥 만든 것 같아요. 그냥 음악이란 걸 시작한 거는 작년 4월부터, 그러니까 뭐 verse, hook, 믹싱이 돼 있는 음악을 만든 거는 작년 4월부터 시작하고 계속 한 것 같아요. 가사 같은 거 쓴 지는 좀 오래됐고. 일단 제가 생각하는 좋은 플레이어의 기준은 자기 playing 테크닉 안에서 계속 실험적인 거 할 수 있는 플레이어가 좋은 플레이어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스자 앨범에 트래비스 스캇이 들어갔는데 스자는 되게 R&B 하는 아티스트잖아요. R&B 하는 아티스트인데 그 앨범에 트래비스 스캇이 들어가도 되게 트래비스 스캇은 원래 하던 거에서 R&B 트랙에 들어가도 이질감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그런 게 좋은 플레이어인 것 같아요. 원래 자기 거 하다가 뭐 실험적인 거 해도 이질감이 없이, 예를 들어 트리피레드 이번 앨범도 원래 락 보컬 사운드를 잘 가지고 오다가 이번 앨범에서 슬라임 사운드도 채용하고 되게 여러 가지 사운드를 채용했다 생각하는데 자기 playing 안에서 넓게 퍼트리게 할 수 있는 플레이어가 제일 좋은 플레이어인 것 같아요, 저는. 일단 EP 앨범 Surrealism 같은 경우는 제목 자체가 초현실주의라는 제목인데 굉장히 실험적인 앨범이에요. 굉장히 실험적인 앨범이고 없는 사운드를 만들려고 굉장히 노력했어요. 그래서 되게 6개월 동안 만들면서 되게 재밌었던 앨범이고, 일단은 초현실주의를 컨셉을 잡으면서 되게 실험적인 앨범, 앨범이 유기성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1번 트랙부터 6번까지 그냥 다 따로 노는 느낌이에요. 각각 개인 트랙마다 신경 엄청 썼고 그런 앨범이에요. 그리고 Glow to Slime은 이제 제가 그렇게 사운드를 엄청 신경 쓰면서 만들었는데 이게 사운드를 신경 쓰는 거와 제가 제 유명세랑 비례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사운드를 신경 써도 사람들이 거기까지 안 들어요. 그러니까 감으로 듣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서 그냥 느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많아서 아 그러면 좀 힘을 빼서 해보자. 그냥 슬라임, 그래서 slime이라는 문화를 채용해서 조금 가볍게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앨범을 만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모든 음악을 들을 때 사운드 먼저 듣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아무리 곡이 좋아도 믹싱이 안 좋으면 안 듣고요. 곡을 만들 때 사운드와 그냥 제가 좋아하는 드럼 사운드 그런 거를 되게 위주로 들은 다음에 그 다음에 시각적인 면, 예를 들어 래퍼의 외적인 면도 그 다음 보는 것 같고 뮤직비디오나 이런 시각적인 면에서 줄 수 있는 효과들을 그 다음 본 다음에 가사를 보는 것 같아요. 이 순서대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음악에서. 제 곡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거는 Savage랑 Requiem for a Dream을 제일 좋아하는데 아마 제가 음악을 10년 동안 해도 이 두 트랙은 제일 저한테 의미 있는 트랙일 것 같아요. 저랑 작업 같이 하는 알비노 형이라는 형이 있는데 그 형도 마찬가지로 아마 이 트랙은 저희 둘을 되게 많이 바꾼 트랙이에요. 굉장히 좋은 트랙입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제발.
국내에서는 수민의 오다다 앨범을 진짜 이번 년 통틀어서 제일 많이 들은 것 같아요. 수민은 진짜 all-ground player. 진짜 와 뭐냐, 믹싱, 비트, 플레잉 자기가 다 하는데 와 진짜 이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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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는 앨범이었어요, 저한테. 그리고 외국에서는 저는 뭐 외국 앨범을 더 많이 듣지만 한국 앨범보다 아직 트래비스 스캇의 Astroworld를 이긴 앨범을 못 봤어요. 제 기준에서 Astroworld는 좀 완벽한 앨범인 것 같아요. 제가 그런 음악들만 많이 듣는 것 같아요. 뭐 플레잉에만 의존하는 음악보다는 전체적으로 보는 음악들을 많이 듣는 것 같아요. 믹싱이나 뭐 비트나 이런 데에서 주는 사운드도 있어야 되고 그런 걸 많이 듣고, 제 자체가 뭘 이렇게 변칙적인 걸 굉장히 좋아해요. 변칙적인 걸 굉장히 좋아하고 믹싱도 그냥 뭐 그냥 그냥 하지 않고 되게 실험적이게 많이 하고, 그러고 애초에 그런 음악들만 듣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런 영향들만 받아서 좀 사운드에 신경과 집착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금전적인 문제가 가장 힘들고요. 뭐 제가 어느 정도 사운드의 폼이 올라왔다고 치면 이제 추가적으로 필요한 게 외적인 부분이나 뮤직비디오에서 더 많은 걸 줘야 되는데, 뮤직비디오가 저 퀄리티로 찍으면은 어느 정도 찍을 수 있겠지만 뭐 뮤직비디오도 꽤 만족감을 들기 위해 찍으려면 한두 푼 드는 게 아니어서 그런 데에서 돈이 많이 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제 플레잉이 자리 잡으면 저는 제 음악이 접근성이 낮다고 생각을 안 해요. 굉장히 높다 생각해요. 사람들이 들었을 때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음악은 아닌 것 같아서 일단은 그런 데 있어서 되게 접근성이 낮은 음악을 하고 싶은데 그게 아이디어가 잘 생각이 안 나서 요즘 그런 데 음악적인 고민이 큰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 곡을 뭐 verse 안 나온다 그러면 전 verse를 한 8번 써요. 그 verse만 계속 쓰고 훅도 계속 짜고 그냥 뭐 쉬지는 않는 것 같아요. 때에 따라 다르긴 한데 verse가 안 나오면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해보자 약간 그런 식으로 그냥 verse 계속 쓰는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는 지올팍이라고 매드클라운 회사 아티스트 있는데 얼마 전에 그냥 뮤직비디오 봤는데 와 진짜 개멋있더라고. 자기만 할 수 있는 음악을 하길래 아, 내 앨범에 넣으면 되게 좋겠다 그렇게 생각했고, 일단은 그리고 지토모님 지금 앨범 작업하는데 지토모님이랑 어울리는 트랙이 있어서 꼭 넣고 싶고요. 그다음 얀무형님은 제가 음악하면서 만난 사람 중에 제일 멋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한번 진짜 꼭 작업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좀 메이저로 가면 이제 수민이랑 꼭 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아직 부족하지만 이제 국외는 트래비스 스캇하고 해보고 싶어요. 뭐 될진 모르겠지만 그냥 트래비스 스캇하고 하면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냥 궁금해갖고. 제가 뭔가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 음악을 많이 해서 장르라고 따지기에는 애매한 것 같아요. 저는 무슨 장르로 분류되지 않는 아티스트인 것 같아요. 힙합 아티스트로 남고 싶지도 않고 그냥 저는 제 거 계속 할 것 같아요. 제 음악을.
이제 앨범 두 개를 내봐서 굉장히 빨리 소비를 해봤거든요. 좋은 컨텐츠임에도 불구하고 빨리 소비를 해봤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더 뮤직비디오나 좀 외적인 데에서 많이 보여줄 수 있는 싱글들을 조금 천천히 풀 생각이에요. 그래서 풀어서 제 폼이 좀 올라오면 이제 그때 앨범을 풀 계획이에요. 앨범을 되게 길게 준비하고 있어요. 래퍼는 아니긴 한데 알비노 형이라고 프로듀서 있는데 그 형 나오면 재밌을 것 같아요. 플레이어면 이제 클라우드 친구도, 걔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걔도 나오면 개 재밌을 것 같아요. 펄프제니 형은 하고 싶은데 사람들이 이미 존나 많이 했던데? 그래서 그 형도 나오면 재밌을 것 같아요. 저 이제 뮤직비디오도 곧 나올 거고 뭐 여러 가지 앨범 뭐 준비할 겁니다. 네, 그냥 잘 봐주세요. 재밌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슬랩.